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 두 종목이 있는데 세방이랑 모아데이터거든요. 세방, 세방을 왜 오르는지는 저도 몰라요. 이건 회사에서도 몰라요, 왜 오르는지. 음, 근데 차트를 좀 보시면, 예, 이거 그냥 큰 그림을 한번 볼게요. 예, 여기 돈 들어온 데 보이시죠? 이게 보시면은 여기입니다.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지수와 함께 같이 조정을 좀 받았죠. 음, 그러고 나서 돈, 이게 작전 성공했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작전 성공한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게 돌파하는 시점에서 보시면, 그래서 돌파하고 나서 그 뒤부터 계속 오르는 거예요. 이게 매물이 없거든요. 곧, 예, 여기 전고, 전고 돌파하고, 그리고 여기가 신고가, 신고가 돌파입니다. 이쪽이. 그죠? 예, 여기는 못 먹는 영역이에요, 저희가. 예, 저희가 먹을 만한 자리는 여기 이십일선 닿았을 때, 제가 이제 항상 이십일선에 매수하시라고 좀 말씀드리잖아요. 이십일선 닿았을 때 이 종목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는, 안 끝났는지는 몰라요. 아, 이게 예전에 메리츠, 어, 메리츠 금융지주였나? 예, 메리츠도 이게 비슷한 차트가 있었거든요. 음, 잠깐 단기 매매를 좀 했었었는데, 이것도 보시면 신고가 돌파한 자리가 여기고요. 예, 이십일선 하고 나서 그 뒤로 쭉 올라갔잖아요. 쭉 올라갔잖아요. 보시면 멈추는 자리가 생깁니다. 예, 세방 같은 경우에는 기다려야죠. 멈추는 자리가 나올 때까지. 예, 기다리고 버텨주는지 기다렸다가 다시 여기 고점을 재돌파하는 순간에 매수하셔도 됩니다. 이 종목은 왜 오르는지는 회사도 몰라요. 예, 회사도 모르기 때문에 저도 모릅니다. 그래서 기술적으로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음, 네, 매수 자리는 아까 말씀, 말씀드렸죠. 매수하실 거면 매수하시고 싶으시면 아까 그 자리에 좀 매수하시면 되고, 대신에 조금 위험한 거는 이 신용 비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계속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회사 자체는 되게 좋죠. 예, 이익 보세요, 이익. 예, 저평가되어 있는 자리이기도 하죠. 피이알도 엄청 낮고, 뭐 제자리를 찾아간다, 이렇게 좀 의견을 드릴 수도 있는데, 예, 매크로적인 말씀이고요. 예, 말씀드렸듯이 뭐 세력의 작전을 잘 쳐서 올라가는 겁니다. 매물을 다 소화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, 예, 매수를 하시고 싶으시면 각도가 바뀌었잖아요. 요, 요 각도 잘 보시면서 매매하셔야 돼요. 나중에 뭐 매수하실 거면은 다시 문의 주세요. 이거는 음, 굉장히 좀 위험한 자리입니다.
네, 그 다음에 모아데이타. 어, 모아데이타는 지금 작전을 좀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돈이 보시면 최근에 들어오고 있죠. 최근에 바닥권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어서 만약에 매수를 좀 하실 거면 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은 내 종목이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요. 삼천사백 원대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 매수하셔도 늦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모아데이타는. 예, 좀 떨어지는 거 기다리셨다 하세요. 올라가면은 다른 종목 보시면 되고요. 지금 하단에서 올라가는 요 자리, 예, 여기서 만약에 지금 조정이 나온다면, 지금 조정이 나온다면 한 삼천, 예, 삼천사백 원대부터 한 삼천이백 원대까지 모아갈 만하네요. 음. 떨어지는 자리, 요런 자리 한번 기다려 보세요. 예, 기다리셨다가 다시 재반등 나올 때, 예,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신규 상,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는 안 돼서, 예, 지금 이쯤일 수도 있거든요. 예, 큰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좀 쉬는 자리가 나왔었잖아요. 예, 그런 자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 빠지면 한 이천 원대 후반까지도 떨, 떨어질 자리 있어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하, 상, 요거 하단에서 올라오는 요 추세 깨지지 않는 선에서, 예, 딱 추세 라인 때 맞춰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, 예, 제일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지수도 지금 조정을 좀 받을 거라고 저는 계속 예상을 하기 때문에 조금, 예, 보수, 이, 지금 오일선에서 멀어져 있는 종목, 이십일선, 오일선 이격이 좀 벌어져 있는 종목들은 차익 실현을 좀 주의해야 되는 자리예요. 예, 항상 좁은 자리에서, 예, 이격이 벌어지지 않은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관심 종목을 좀 드리기보다는, 예, 요렇게 좀 마감을 하겠습니다. 관심으로 보고 있는 거 두 종목이 있긴 한데 저번 주에 말씀드렸었던 뭐 현대에버다임하고 그 전에 말씀드렸었던 카카오게임죠. 두 개 정도 좀 보고 있어요. 예, 신규로 매수를 좀 하나를 들어갔기 때문에 마구잡이로 좀 매수를 하기보다는 지금은 포트를 좀 잘 구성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. 지금 자리에서는. 예, rebalance 다들 잘 하시길 바라고요. 음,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고요. 어, 좋은 수익을 좀 보시길, 예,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궁금하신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음, 뭐 주중에 관심 종목 생기면은, 예, 한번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